흔히들 뭐 장수의 비결을 꼽자고 하면은 잘 먹고 많이 움직여야 한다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오늘 주인공께서는 여기에 특별한 무엇을 하나 더 갖고 계십니다. 확인해 보시죠. 자, 강원도 원주의 한 낚시터입니다. 100년 세월을 낚으며 살아간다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이곳을 찾아갔는데요.
100년 세월을 낚으세요? <laughs>
자, 인적 없는 낚시터에서 발견한 한 사람, 모자 보이시죠?
혹시 주인공이신가요?
다가가 봅니다.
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오, 100세?
다리 섰나?
예.
혼자 여기서 뭐 하세요?
낚시해요, 낚시.
자, 우선 연세가 얼마나 되셨는지 여쭤보기로 했는데요.
82이에요. 아, 92.
에?
아, 갑자기 10살이 왔다 갔다.
92이요.
자, 그런데 아직 100세가 안 됐다고 말하신 어르신 잘못 찾아왔나 했는데,
네.
예.
자, 주민등록증을 보여주십니다. 확인 결과 보십시오.
예.
1911년생, 우리 나이로 올해 103살, 제작진이
<laughs> 와.
10살을 깎으시면 어떡해요?
찾던 바로 그 어르신 맞습니다.
92이 아니라
102이에요, 102.
네, 오늘의 주인공 103세 이호준 할아버지십니다.
예.
정정하신데요?
아유, 안녕하세요.
자, 100세가 넘은 나이에도 체력과 집중력이 필요한 낚시를 취미로 즐기고 있다는 할아버지. 이 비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할아버지의 낚시 사랑을 막지 못했습니다. 자, 물고기를 기다리며 세월을 낚는 것이 할아버지에게는 아주 작은 즐거움인데요. 자, 그런데 이때
어이구, 어이구, 깜짝이야.
전화 왔어요.
어이, 깜짝이야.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낚시해.
응?
<laughs> 갈 시간 됐어.
<laughs>
빨리 갈게. 할머니, 빨리 오래요, 빨리.
네, 그렇게 좋아하는 낚시것만 전화 한 통에 할아버지는 곧장 집으로 향하십니다.
오.
아이고. 그 말씀을 잘 들으시네요.
할머니가 많이 기다리시나 봐요.
왜?
아버님 보고 싶어서.
아니야. 밥 먹으라고 같이 밥 먹으라고.
아, 밥 먹으라고?
<laughs>
자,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자, 그런데 할머니께서 골목까지 나와서 할아버지를 반깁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고기 잡았어요?
<laughs> 못 잡으셨어요?
아이고.
자, 할머니, 할아버지의 평생 동반자라고 살아오신 84세 윤옥년 할머니십니다.
어이구, 예.
가끔은 할아버지의 낚시가 못마땅하시다고 하는데요.
고기도 잡히지도 않아요. 물이 빨갛고 하얘도 안 잡혀. 그냥 갔다 오는데 뭘.
네, 그리고 이 낚시로 할아버지 건강에 무리가 올까 할머니는 걱정스러운 마음이 앞섭니다.
아, 그러시겠죠.
뭘 좋아해. 다리 아프고 좋지 않다는데. 허리 아파가지고.
그래 또 어머님이 전화해서 또 얼른 들어오라니까 또 금방 들어가시네.
어떻게 전화를 해도 하도 안 오니까.
자, 이렇게 낚시를 즐길 정도로 건강한 103세 이호준 할아버지.
음.
건강을 위해서 뭔가 특별한 걸 드시는 건 아닐까요?
그 궁금합니다.
네.
고기 사다 장조림 해놓고 그렇지 뭐.
예.
좋아하시는 건 그런 거 좋아하세요?
그런 거. 아니, 이가 없으니까 물렁 해주느냐고.
음,
<laughs> 자, 아무리 봐도 이 평범한 재료로 만들어진 평범한 반찬을 차리시는데요.
영감은 이것저것 먹지도 않아요.
자, 여기에 할머니의 정성과 또 손맛이 더해져서 어르신을 위한 밥상이 완성됩니다.
얼른 와요. 응, 얼른 와. 빨리 와, 이거 찍어야 간대. 밥 먹는 거 찍어야 간다, 뭐 하려고.
<laughs> 어머.
뭐 드시는지 이제 저희 촬영해야 가죠.
<laughs>
네, 자, 할머니가 차려주신 소박하고 정갈한 점심 식사입니다.
<laughs>
네.
자, 그런데 어찌 어르신의 표정이 심상치 않으시죠?
예.
동치미.
뭐가
이거 햄인데 왜 안 잡숴요, 왜?
햄 좋아하시나?
아유, 김치국물만 먹으면.
어? 그러세요? 이가 없으셔서 그러신가?
네, 평소에는 고기 반찬을 즐겨 드셨다는 할아버지신데 이가 없는 할아버지를 위해서 부드럽게
예.
오늘 3일도 안 되는 거
맛보시도록 준비해 드렸건만 영 오늘은 입맛이 깔깔한 듯 고기 반찬에 젓가락을 대지 않습니다.
응. 어머.
자, 그리고는 결국 일찌감치 이 수저를 내려놓으시는데요.
아이고, 다 안 드셨어요.
예. 아니, 많이 잡수셔야 될 텐데.
자, 결국 반 공기 넘게 밥을 남기셨습니다.
예.
밥 엄청 많이 남기셨는데요?
왜 갑자기 웃으셔?
다 먹을 거지 안 먹어.
왜 다 안 드세요?
어?
배 안 고프니까.
아.
아, 평상시에 많이 안 드세요?
많이 먹어.
그거 다 두는데 오늘은 또 왜 안 들어?
네, 많이 드시는데 오늘은 안 드셨어요. 자, 밥은 건너뛰었어도 절대 건너뛸 수 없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 자, 어르신이 매일 손수 만들어 드신다는 이것.
응.